현재 솔라나 50,520원짜리 움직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른 코인들이 지지 이탈이 나오면서 무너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반면에 솔라나는 상승 추세의 하단부에 위치하면서 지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중요 변곡점에 위치한 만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여러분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자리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화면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우리 무료 구독자 카톡방 입장 링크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 단톡방에서는 이렇게 매수가와 비중을 정확히 적어드리고 단순히 수익만 얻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매매하시는 눈을 키워드리기 위해서 시나리오 매매 대응법 자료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의 소통으로 이뤄지는 구독자 단톡방 많이 참여해주세요. 제 개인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솔라나가 이렇게 떨어진 건 사실 솔라나의 문제가 아니죠. 이 암호화폐 시장 전체적으로 영향을 받은 이슈 때문인데요. 미국발 긴축 공포가 이 암호화폐 시장으로도 전파가 되면서 흐름이 나와준 겁니다. 이 흐름 같은 경우는요, 18일서부터 시작이 좀 됐었는데요. FOMC 의사록에 추가 긴축이 필요하다라는 의견이 제시되고 일부 의원들도 앞으로 더 많은 금리 인상이 있을 것이다 라고 주장하면서 공포가 좀 확산이 됐습니다. 거기에 연은 총재가 기자들하고 만나서 물가 상승률을 2%를 목표로 되돌리는데 전념하면서 이를 위해 무슨 일이든지 다 할 것이다 라는 이런 발언을 하면서 미국 증시가 하락세로 돌아섰고요. FOMC 의사록이 공개되던 날에는 뉴욕 증권거래위원회에서 다우존스, S&P 500 지수, 그리고 나스닥 지수 모두 하락했습니다. 그러면서 뉴욕 증시 소폭 올라오긴 했지만 사실 현재 3대 지수 모두 하락세에 전환한 모습을 보였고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미국 증시와 암호화폐가 영향을 받으면서 시장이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런 모습인 건 결국에는 솔라나의 문제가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영향을 받아서 떨어진 거고, 이 영향 받은 거에 대한 것은 솔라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좀 더 긍정적으로 매매를 해도 좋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영향받아서 떨어져서 떨어질 자리까지 아닌 자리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낙폭과대로 생각하고 매매를 해도 된다는 소리겠죠. 지금 이 모습은요, 언제까지 이루어질 거냐면 8월 26일입니다. 8월 26일 오후 11시에 파월 의장이 잭슨홀 미팅에서 연설을 할 겁니다. 그때 향후 금리 인상 속도하고 관련해서 어떤 입장을 시사할지, 그거에 따라서 이 코인들의 방향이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가 정해질 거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어떻게 보여줘야 될까요?
상승 추세 이탈하지 않으면서 여기서 크게 방향을 정하지 않은 변동성 키우는 흐름을 보여주겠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 모습을 보여준다면 여러분 매매하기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그래서 제가 솔라나 체크를 해드린 거고요. 다른 코인들은요, 사실 이렇게 움직이면서 지지 저항을 좀 이탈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더 깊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는데 오히려 솔라나는 상승 추세의 하단부에서 지지를 해주고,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제가 좀 더 이 솔라나가 기술적 반등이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많이 나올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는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서도 알려드렸는데요. 구독자 카톡방에서 알려드린 내용을 짧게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 솔라나 코인글래스 데이터라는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는요, 솔라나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 모든 코인들에 대한 포지션 정리가 좀 되어 있는 사이트인데요. 여기서 좀 분석을 해서 볼 수 있는 부분들이 뭐냐. 이번 하락으로 인해서 비트코인 선물이 청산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런 것들도 많이 됐는데 그 다음으로 많이 된 게 솔라나하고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이게 뜻하는 바가 뭐냐? 올라갈 때 좀 더 가볍게, 위에 누르고 있는 게 없으니까 올라갈 때 좀 더 가볍게 갈 수 있는 매물대가 사라졌다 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기술적 반등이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더 가볍게, 더 멀리 갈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솔라나를 좀 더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거고요. 솔라나 같은 코인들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서 매매 진행할 거고요. 어떤 식으로 매매를 진행하냐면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비중 이렇게 적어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보고 매매 진행하시면 되고요. 저희 구독자 카톡방에서는 현재 당장 어제만 해도 어떤 코인 올랐습니까, 여러분? 카이버 네트워크 요동 쳤잖아요. 그래서 카이버 네트워크 이렇게 매매하면서 수익 바로 챙겨간 상태입니다. 이렇게 카이버 네트워크 매매하면서 수익을 챙겨갔고요. 지금 이렇게 솔라나를 대기하면서 변동성 큰 애들로 매매하면서 수익 챙겨가고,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이더리움 클래식 이런 것들 매매하면서 계속 수익 챙겨가면서 솔라나도 자리 오면 바로 이런 식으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구독자 카톡방에서 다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거는 우리 구독자 카톡방 모아보기 하면 이렇게 사진이 뜨거든요. 지금 보시면 다 수익 인증샷 올라온 거 보이시죠? 이거 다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서 올려주신 수익 인증샷들이고요. 우리 다 구독자분들이 수익 매매 내고 이렇게 인증해 주신 겁니다. 이 모든 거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서 이렇게 매수 매도 타이밍 잡아서 매매 진행 안내 드리고 있고요. 이 모든 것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화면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8459-8508, 010-8459-8508, 화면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솔라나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 카톡방 입장 링크 답장으로 전송드립니다. 들어오셔서 솔라나 매매 타점 받아가시고요. 특히나 이렇게 하락하고 그 다음에 변동성 키우는 장에서는 여러분 홀로 매매하면 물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우리 구독자 카톡방 오셔서 소통하면서 이렇게 수익도 챙겨가고 여러분 안전한 매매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 모든 것 무료로 진행되는 만큼 여러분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구독 꼭 누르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서 진행할 수 있으니까요. 늦지 않게 우리 구독자 카톡방 오셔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솔라나 관련해서 그냥 단순히 여러분한테 정보만 제공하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보았을 때 어떤 식으로 영향을 받을지, 예를 들어 이렇게 솔라나 선물 포지션 청산이 되었다 라고 이렇게 정보만 제공하는 게 아니라 이걸로 인해서 솔라나 시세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매매 관점까지도 공유 드리고 있는 만큼 늦지 않게 우리 구독자 카톡방 오셔서 제대로 된 정보 그리고 제대로 된 관점 공유 받으시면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솔라나 관련해서 실시간 매매 타점 주요 이슈는 카톡방에서 그리고 영상으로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카톡방에서 뵐게요.